마지막 멘트가 뭐였는지 알아요? 나를 잊지 말라는 거야. 나를 항상 기억해, 날 잊지 마 라면서 나 항상 기억해줘 이지랄. <coughs> 오줌 세 번 싸시고 가실게요. 네, 그러면 전혀
네네네네. 네. 여러분 좀 이제 저희 하고요.
가실게요.
네.
그리고 밥 드실게요.
네네네.
그리고 살 찌실게요. 내가 또 요것도 요때다 싶어가지고 내가 인스타그램 있냐고 물어봤어. 너 인스타그램 해? 라고 했더니 sure 이러는 거야. 나도 하는데. 그랬더니
안 물어봤대요.
어 아이디 뭐니? 여러분 여기서 팁 하나. 내가 먼저 인스타냐고 물어봤지만 절대 먼저 너 아이디 뭐야? 라고 물어보지 마세요. 상대방이 나에게 물어보도록 떠보는 거지. 걔가 나, 내 아이디를 안 물어본다. 그럼 걔 나한테 막 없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탁 씨앗을 던졌는데 아, 진짜 미치겠네. 톡 밑에 던졌는데 걔가 문다. 아, 그럼 엿된 거죠. 어, 인스타그램 해? 했더니 자기 한대. 아, 그래? 라고 했더니 아이디 알려달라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아이디를 또 교환을 했어요. 교환을 해가지고 팔찌를 받고 근데 했는데 이제 거기서 우리가 내렸어. 랑카위 내려서 우리는 숙소가 있었기 때문에 택시를 타고 가면 되는데 걔는 여행자인 거야. 지금 이렇게 여행한 지 삼 개월 됐대. 그 너, 너 그럼 어떤 일해? 그랬더니 자기는 뭐 시즌별로 한대. 뭐 겨울 시즌에는 겨울에 아르바이트 할 때가 있고 여름 시즌 여름에 아르바이트 할 때가 있다는 거야. 그렇게 이제 삼 개월 동안 여행을 막 여기저기 혼자 다니는 거야. 진짜 말 그대로 travel한 거야. 그 남자가 하는 말이 겁나 멋있던 게 뭐냐면 어, 나 그냥 여기 아무 데나 세워줘 그러는 거야. 바닷가 근처면 괜찮아 막 이러면서. 근데 우리는 바닷가 근처에서 조금 더 숙소가 멀었어요. 걔 남자애 되게 아쉬워하더라.
웃길래?
톰이랑 나랑 같이 어 바이 하면서 어 도쿄 꼭 놀러 오라고 도쿄 놀러 오라고 해서 안 왔지. 허가가 헤어졌어. 그 인스타그램 있잖아요. 내가 이, 이때다 싶어하고 숙소 가자마자 막 손가락 막 이지랄하면서 막 내가 막, 막 어플로 막 이렇게 하트 뿅뿅뿅뿅뿅 막 만들어하고 내가 인스타에 올린 거 보셨죠 여러분? 팔찌 보셨죠? 내가 막 손가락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올린 거 봤죠 봤죠?
키스해주고 싶은 맘이 만큼 둘만의 기념일, 둘만의 냉장고, 둘만의 사진들.
숙소 가자마자 또 기겁을 하고 만들었네. <laughs> 이러면서 막 하트 뿅뿅뿅 하면서 또 이렇게 만들었죠 열심히. 그 남자 댓글 본 사람, 그 남자가 뭔지 알아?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러블리 이렇게 남기고 러블리라는 댓글을 남겼어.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
지금 막 인스타 또 본 사람 있죠? 있죠?
아니요, 없어요.
러블리라고 남긴 거야. 갖고 내가 나 너무 감동받았다고 내가 또 거기 댓글을 남겼죠. 그러면서 쪽지가 온 거야. 난 인스타그램에 알람을 안 해놨어요. 알람을 안 해서 그 특히 쪽지나 디엠 같은 거는 늦게 읽거나 안 읽거나 통음이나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언니 디엠 왔어요 이러는 거야. 봤더니 읽어줄까요? 원해요? 그 남자가 뭐라 했는지 원해요? 읽어줄게요. 아 더럽게 느리네요. 제가 요즘 핸드폰이 이상해요. 하도 많이 떨어뜨려갖고 미안해 핸드폰에.
도와주세요.
<gasps> 나한테 윙크했어. 어제 오전 새벽 세 시 십구 분에. 어 새벽 세 시 십구 분에 왜 했어? 너 나한테 왜 그래?
이사 너 진짜 거기가 두 시간 우리보다 느리니까 새벽 한 시 십구 분에 나한테 왜 디엠 보내?
죽일까?
이렇게 윙크하는 디엠 왜 보내는 거야? 윙크하는 디엠 왜 보내? 곤란한데 이러면. 토모미랑 나랑 똑같이 Miss you girls라고 남겼어. 난 토모미랑 난 똑같이 보냈어. 얘가 매일 디엠을. 그래갖고 내가 아 miss you handsome 내가 보냈어. 또 센스 있게 이렇게 또 뭔지 알죠? 뭔지 알죠? Miss you handsome 딱 보냈다. 그러니까는 얘가 나한테 뭐라고 보낸지 알아? You pretty girl 라고 남긴 거야. 단수형이야. You pretty girl. girl 이라고 남겼어. 숙소가 되게 좋은 게 뭐였냐면 기사가 따로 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밖에 나가고 싶으면 기사분이 우리를 어디까지 데려다주고 또 픽업을 오고 drop도 해주고 그런 그런 숙소였어. 그리고 좀 숙소 괜찮은데 잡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린 나가려면 언제든지 나갈 수 있었어. 기사분이 계시니까. 그러니까 토미가 언니 같이 밥이라도 먹을래? 맥주 한잔 할래? 그랬는데 솔직히 좀 많이 피곤했어. 그럼 네가 물어봐 그랬어. 근데 솔직히 나는 솔직히 그때까지만 얘랑 뭐 러브 막 이런 거 생각 안 했어. 그냥 어차피 지나가는 사람이니까 뜨거니 그냥 그러고 말았어 사실은. 얘가 약간 그때 또 현지인을 거기서 만난 거야. 그새 현지인을 만나갖고 바다로 어디 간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내지. 센스 있게 여자 쪽에서 집착 떨면 안 돼.
집착한다고 전해드려.
야, 우리 그러면 도쿄에서 밥 먹자 다음에. Let's eat together in Tokyo next time. 이렇게 보냈다고요. 내가 센스 있게 집착 no no.
집착한다고 전해드려.
집착한다고 전해드려.
그러니까 얘가 뭐라고 했냐면 야 야, sure. 도쿄, maybe soon. Soon. 도쿄에 곧 가겠다. 그러면서 이렇게 왔어. 너네들을 보내는 게 좀 슬퍼. 이렇게 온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냈다. 나 이제 나 다시 일본 가. 아, 너 좀 그리울 거야. 이렇게 보냈다. 그랬더니 남자가 뭐였냐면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same. 나 다시 너를 꼭 보고 싶대. I really want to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이라고 하면서 I could stay long time with you. 너와 긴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다. 한국말로 번역하면 나 너 다시 진짜 꼭 보고 싶어. 나 너랑 좀 긴 시간을 함께 하고 싶어. 너 너무 아, sweet해. 라고 나한테 보낸 거야. 그 나한테 Do you have Facebook? 이러면서 자기 페이스북 아이디를 이렇게 보여줬어. 그리고 내가 여기서 한번 튕겼어. 내가 나 페이스북 있는데 나 그거 잘 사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인스타그램을 주로 사용한다. 너는 그럼 페이스북이 더 편한 거야? 라고 물어봤다. 그러니까 얘가 괜찮대. 그래갖고 내가 사진을 내가 팔찌를 이렇게 딱 사진 찍은 거 보내주면서 I really like it 이라고 보냈어. 나 이거 너무 좋아.
와.
그래갖고 내가 너 만약에 도쿄 오면은 내가 너한테 선물 하나 해줄게 라고 내가 보냈다. 그랬더니 이 남자애가 이미 일본에 올 그런 것들을 price 가격들을 알아보고 있다. 너 나한테 어떤 거 뭐 좀 추천해줄 수 있냐? 라고 나한테 말해가지고 내가 토모미한테 좀 토스했어요. 그래서 내가 토모미가 일본인이기 때문에 토모미한테 물어보는 게 좀 더 나을 거다. 난 솔직히 이 남자랑 뭐 어떻게 해보고 싶은 그런 건 아, 없어요 사실은.
집착한다고 전해드려.
그래서 내가 너 진짜 도쿄 오니? 라고 했더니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응, 나 갈 거야 하고 내가 I'm waiting 이렇게 보냈지. 끝이에요. 근데 여러분, 내가 왜 이 남자랑 뭔가 이렇게 러브 러브 이거를 왜 그 생각 안 하고 있었냐가 뭐냐면 토모미가 저한테 훅 던진 한마디 때문이었어요. 언니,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언니, 얘 스물셋인데요.
스물셋.
이십삼 난 수수께끼.
거꾸로 해도 나보다 나이가 더 어려요. 스물셋 거꾸로 하면 서른둘, 서른둘 나보다 어려요. 제가 범죄를 저지를 뻔했네요. 스물셋. 저도 양심이 있는 여자예요, 여러분. 막 태어나랬는데. <laughs> 건들지 않아요. 아, 잘못했어요. 제가 정신 똑딱이 차리게 되더라고요. 팔찌해서 막 인스타그램 올렸는데 언니 스물셋이에요 라는 순간 <laughs> 그랬습니다. 내가 지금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는 스물셋이 내가 결혼하는 맘먹고 기다리려면 나 환갑 되고요. 띠동갑 돌고 돌고 조금 더 돌고 너덜너덜 어떡해요? 아, 모르겠고요. 인생은 덧없다. 아, 엄마는 왜 나 이렇게 일찍 낳았어? <laughs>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뱃속에 있다가 날 내보내지. 뭐가 그리 급해서 나를. 그렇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아, 물론 그렇죠. 내가 돈이 겁나 많거나 에? 돈이 겁나 많아서 걔랑 같이 여행 다니거나 에? 뭐 이런 이런 거였으면 나도 나이 상관없다. 숫자일 뿐이라는 거지. 스물셋이면 나 몇 년도에 태어났냐 걔? 에? When did you born? 에? When? When? 야, 나는 구십팔. 어차피 세 자릿수부터는 틀리다. 너 천구백, 십구, 천구백 여기까지밖에요. 알렉스, 쏘리. 난 너의 뒷바라지 no no. I cannot. 고멘 쏘리. 우리 엄마는 날 왜 이렇게 일찍 낳아서 태어나, 나 이렇게 낳았을까요? 이쭈, 넌 좋겠다. 태어난 지 육 개월밖에 안 돼서. 오 개월 반 됐냐 너 지금 태어난 지? 부럽냐? 전현도 싹싹 노래 어떤지 알아? 아니 남자 보면 꼬리를 꼬리를 그렇게 쳐. 아까 전에 큐파큐파 가서 된장찌개 혼자 먹었거든요.
이 먹다가 죽을 것 같다.
그 사람 퇴근하는 퇴근 시간에 내가 밖에서 얘 때문에 실내에도 못 들어가고 나 밖에서 밥 먹으라고 장성기가 그래가지고 내 밖에서 얘 껴갖고 이렇게 된장찌개 혼자 먹었어요. 내가 깍두기 이렇게 숟갈로 퍼가지고 내가. 뭐야? 근데 이년은 막 승철이 뭐냐 꼬리를 막 흔들고 막. 성기 오빠가 동네 사니까 내가 산, 산책하거나 이럴 때 밤에 할 때 내가 성기 오빠한테 가끔 부탁을 해요. 촬영 좀 부탁한다. 내가 밥 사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 사줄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살 내가 꼬드겨가지고 이렇게 가끔 촬영을 하는데 성기 오빠를 되게 자주 보니까 성기 오빠는 꼬리를 잘 안 쳐요. 전현도 보는 눈 있어요. 잘생긴 남자한테만 꼬리를 쳐요. 조, 조만간 이 캐쭈 산책하는 거 나오는데 거기에 또 이케맨이 나와요. 오줌을 질질 싸고 앉았어. 그 남자 보더니 내가 창피해가지고 내가.
안 할게요.
엄마가 너 그렇게 가르쳤어?
죄송합니다.
빨리 나와, 너 거기 이렇게 숨어있다 이 새끼야.
도와주세요.
쟤는 처음 보는 사람이 다 지 주인이에요. 누가 푸들이 주인을 그렇게 잘 따른대요. 집에 있을 때는 내 꼬리 졸졸 쫓아다니지 밖에 나가면 생전 처음 본 사람 다 지 주인이에요. 그렇게 꼬리 흔들고 딱 이렇게 간다. 남자한테만. 근데 나쁘지 않아요. <laughs> 캣쭈가 병원 갔다가 처음 산책한 그날도 되게 잘생긴 약간 가수 같았어. 왜냐면 밴이 큰 게 하나 있었거든. 옷 스타일이 조금 되게 펑키했거든. 헐렁한 그런 하얀색 나시에다가 멜빵 바지는 약간 이렇게 접어가지고 약간 그런 옷을 입었었어. 그 남자한테 가가지고 한 거야. 남자애가 아 막 かわいい 말하면서 먼저 막 캣쭈한테 하는데 나 그런 쎄거리였거든요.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여기 유튜브 영상으로 확인하시고요. 광고 스킵하지 마시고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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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자예요 여러분. 어, 날 보고 우리 캣쭈한테 말을 건 건지 우치크를 막 이러는 거야. 아, 우리 집에 올래? 우리 집에 올래? 막 이러는 거야 이 남자가. 이거 나한테 하는 말이죠.
진짜 답 없다.
남자친구 생기신 건가요? <laughs> 이때 브금 나올 거예요. 슬픈 브금. 남자친구는 원래 있었다.
아이고, 썩은.
오늘 같은 감동 진짜 좋았어요. 코믹 감동 휴먼 다 있는 방송. 아 그렇지 그치 맞지 엔알지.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나라 오나라. 어 근데 갈라, 갈라졌어.
답 없다.
요 타이밍에 사랑학개론 진행하면 나쁘지 않겠죠. 도쿄 K짱 즐겨찾기 하시고 알람 해놓으시면 알람이 가니까 여러분들 알람 해놓으세요.
도와주세요.
Bienvenidos a la cripta. Dame tu cosita, ah, ah, dame tu cosita, ah, ay, dame tu cosita, ah, ah, dame tu cosita, ah, ay, dame tu cosita, ah, ah, dame tu cosita, ah, ay, dame tu cosita, ah, ah.
Muévete para aquí, muévete para allá.
Dame tu cosita, ay, toma.